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프리카TV의 먹방 BJ UDT입니다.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제가 먹을 메뉴는 only 집밥입니다. 네, 메뉴가 되게 부실하고 많이 적어 보이더라도 그냥 오늘은 제가 어제 생일이었거든요. 근데 그냥 정말 제가 집에서 먹는 그 정도의 양과 그 정도의 느낌적인 느낌으로 세팅을 해봤습니다. 그냥 이렇게 메뉴 소개해드릴게요. 미역국, 그리고 한우갈비. 네, 이건 평소에 먹는 건 아닌데 <laughs> 어떻게 생일이니까. <laughs> 네, 그리고 계란 후라이에 저는 케찹을 해 먹어요. 네, 소금을 안 하고 케찹 매니아입니다. 케찹충. 그다음에 여기 스팸에다가 또 케찹했죠. 그다음에 소금, 김, 김치 이렇게 집에서 대충 대부분 이렇게 먹습니다. 저는. 네, 잘 먹겠습니다. 네. 바락이 어서와요. 이거 즉석밥 아니에요. 그냥 여기다 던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저요? 이렇게 먹고 아침에 자요. 운동하고 잡니다. 와, 우리 바라기가 생일 축하한다고 100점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이런 내맘 모르고 너무해. 너무해. 네, 감사합니다. 아우, 아, 이거 생일이어가지고. <laughs> 내가 그랬잖아. 평소에 집밥으로 먹는 음식은 아닌데 생일이어가지고. 내가 뭐 맨날 한우갈비 먹는다 그랬니? <laughs> 응? 와, 얼마나 부드러웠으면 고기가 그냥 빠져, 뼈에서. 디티야, 밥 그거만 먹을 거야? 응? 왜요? 괜찮지 않아요? 응? 아, 우리 통영순이 어서와요. 매니저가 한 명도 없어가지고 채팅창이 지금 더럽다고? 아닌데? <clears throat> 채팅창이 굉장히 클린한데? 여러분들, 매니저 없어도 매너 지켜주실 거죠? 맞지, 맞지? 매니저 없어도 매너 지켜줄 거죠? 너무해. 너무해. 이러니까 매너가 없어지는 거야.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미안해. 그리고 저는 이제 리액션이라는 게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계속 바뀌어요. 뭔 말인지 알죠? 조르지마. 여기서 너무해. 이걸로 넘어간 거죠. 흐름이 변한 거예요. 형님, 갈비 더 드시는 건 오반가요? 무슨 말이에요? 아, 맛있다. 아니, 우리 송글씨가, 송이가 100점 선물을, 아우, 고맙습니다. 응? 바락이 들어간다고? 아, 바락이 잘 자요? 네. 아, 우리 송글씨, 송님께서 100점 선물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이런 내맘 모르고 너무해. 너무해. 네, 100점 감사합니다. 여기 리액션이라는 거는 흐름이죠. 이 시대가 원하는 리액션을 해줘야 돼요. 네. 야, 이거 여러분 이게 국물 좀 묻혀가지고 촉촉하게 만든 다음에, 와, 요즘에 뉴스에서 가장 핫한 거 해주세요. 범이 안녕? 근데 라면이랑 치킨을 안 먹으면 방송을 막 접어야 하나요? <laughs> 우리 물음표 어서와요. 디지모님도 어서오시고요. 반갑습니다. 근데 허허허 어서와요. 꽃누나님도 어서오시고요. 집밥 먹는다고 욕먹는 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나 송 기억해. 아니야, 송 기억해. 근데 읽어준 거예요. 집밥 먹는다고 욕먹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먹방 실력이 이렇게 됐어. 맞지, 맞지?
<clears throat> 모르겠어요. 저 집밥 먹는다고 지금 욕먹었어요. 왜 라면 치킨 안 먹냐고. 근데 정말 이 먹방이라는 컨텐츠가 많이 좀 분위기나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와전되긴 했어요. 많이 초라해 보여요? 스팸, 계란 후라이, 이걸 찜, 미역국, 이거 되게 힘든 건데. 맨날 치킨라면 먹다가 생일이라고 이렇게 집밥 먹는 거니까 조금만 이해해 주시고 너무 많이 욕하지 말아주세요. 알겠죠? 내일부터 또 여러분들이 먹고 싶어하는 거 먹을게요. 라면이랑 치킨이랑 짜장면이랑. 모찌님 안녕하세요. 네, 1도 모름녀님 10개 팬가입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내맘 모르고 너무해 너무해. 네, 감사합니다. 체지방이요? 한 30%? 저요? 저는 트림을 안 해요. 트림 하는 척 한 거예요. 김치랑 같이 먹어달라고? 이렇게? 야, 김이랑 김치 먹으니까 맛있네. 여기다 밥 말아 먹으라고? 근데 그렇게 먹기에는 밥이 좀 조금이어서. 우리 쌍카이커 어서 와요. 야, 없어질라 그래 이제 갈비가. 아껴 먹어야지.
우리 보내는 사람님께서 한 개 팬가입 너무 감사합니다. 조르지마. 어디 가지 않아 되어줄게 너의 베이비. 이런 내맘 모르고 너무해. 네, 감사합니다. 나이요? 얘도 시청자 되게 많이 줄었다 그러시는데 정말 메뉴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물론 저를 보러 와주시려는 그런 고정 팬분들 이외에도 이 메뉴 때문에 앞뒤가 되게 우리 새우깡님께서 3 더하기 3은 귀요미게 고맙습니다. 유머띠? 네. 잠실 이동 주민님 한 개 팬가입 고마워요. 너 맞지 맞지? 감사합니다. 집밥 먹어서 미안해요. 다들 기분이 안 좋으신가 봐. 오늘은 그냥 정말 부담 가지 않게, 배부르지 않게 딱 평소에 먹는 것처럼 먹방 할 때는 평소보다 조금 더 많이 세팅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되게 양이 적고 없어 보여서 좀 많이 기분 안 좋으신가 봐요. 그치. 방송한 지는 지금 550일 정도 됐습니다.
아, 그리고 그거 아세요? 이거 리챔이에요. 맞아요. 어떻게 알아요? 리챔도 스팸 아니야? 다른 건가? 여러분 그거 알아요? 이제 시청자 1000명 들어올 수 있는 거 알아요? 본방에? 일반 BJ도? 11월 9일부터인가? 그래서 이제 채팅창 엄청 빨리 올라갈 거예요. 논산으로 입대하신다고요? 진짜? 파이팅! 콜라 한 모금 할까요? 아, 우리 짱구님 별풍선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익생이! <laughs> 아, 삑살났어. <laughs> 지금 좀 삑살났지만. 아니, 지금 1000명 채우고 그런 얘기 하라 그러시는데, 내 주종목 들어가면 또 1000명 넘지 또. 주종목. 내 주종목이 뭐야? 라면 치킨. 그래. 아, 방금 좀 삑살났어요. 용띠 누나 어서와요. 네, 오늘 집밥입니다.
운동을 하루에 2번 해요. 유산소 한 번, 웨이트 한 번. 아, 이거 먹기 아깝다. 내가 봤을 때 이거 한 조각이 되게 비쌀 것 같아요. 맞지, 맞지? 오! E.T. 닮았다고요? E.T.? 한 조각? 혹시 오버워치 얘기하는 거예요? 아, 우리 용띠 누나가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용띠 누나 너. 그냥 빠져. 아니요. 맛있어요. 진짜. 앞으로 가끔 이게 집밥 먹을게요. 응? 집밥 먹어도 되죠? 아, 우리 용띠 누나 조심히 들어가요. 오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clears throat> 집밥 안 좋아하시는 분 되게 많아요. 라면, 치킨, 엽떡, 짜장면, 탕수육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이 많아서. 우리 졸기 형도 잘 자요. 근데 제가 먹고 싶은 것만 먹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약간 직업상 BJ로서의 약간 최소한의 여러분들의 의견 수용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응, 마로니 누나. 아, 저도 집밥이 제일 좋은데 방송 때문에 좀 시켜 먹긴 했어요.
지금 눈 뜨자마자 바로 먹는 거예요. 정신이 없어 지금. 아, 립생님 알겠습니다. 저희 어머니예요. 우리 홍보석이 어서와요. 저 밤낮이 바뀌었어요. 완전 바뀌었어요. 우리 물음표 어디 가게요? 응? 저 120kg인데요? 타비 발언하지 마시고요. 노른자 터졌다. 뚱돼지가 소를 먹네. 꿀꿀꿀. 자, 잘 먹었습니다. 녹화만 여기까지. 뿅!